저는 이제 헤드폰 메뚜기 생활을 청산하려고 합니다. 왜냐고요? 간지. 자, 이종철의 까다로운 리뷰, 다이슨 온트랙을 이 주 정도 사용해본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Ontrac은 다이슨의 두 번째 헤드폰이죠. 첫 번째 헤드폰인 다이슨 존은 휴대용 공기청정기가 달린 제품이었습니다. 이게 외관 때문에 구속구야 뭐야? 하면서 전 세계에서 두들겨 맞았죠. 그런데 간지 원툴로 사는 제 입장에서는 정말 좋았습니다. 이거 보십시오. 간지나지 않습니까? 그때 저는 코스프레, 패션용으로 상당한 가치가 있는 제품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다른 사람들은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. 그때 아마 공기청정기를 뗀 제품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했는데 나왔죠. 그게 바로 온트랙입니다. Ontrac 역시 다이슨 존의 멋을 그대로 계승했습니다. 일단 써봤는데요. 맙소사. 저 같은 옆광대형 얼굴에 드디어 어울리는 제품이 나왔습니다. 저는 정말 헤드폰이 안 어울리거든요. 특히 에어팟 맥스 쓰면 패고 싶게 생겼습니다. 그런데 괜찮네요. 우선 제가 낀 색상은 headband 씨엔씨 copper, ear cup은 ultra blue, 캡은 씨엔씨 copper입니다. 전통적으로 다이슨이 잘 쓰는 색이죠. 그런데 이게 분리가 됩니다. 이렇게 돌리면 캡과 쿠션이 다 분리가 되고요. 분리는 돌리기만 하면 돼서 쉬운데 끼울 땐 약간 어려워요. 프로 박살러 여러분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캡은 자석이 약간 적용돼서 안 어려운데 쿠션은 어떻게 끼워도 약간 들뜬 부분이 남아요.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. 이게 왜 분리가 되느냐? 다들 아시죠? 교체를 할 수 있습니다. 양쪽 캡, 쿠션 색을 다르게 할 수도 있고요. 깔맞춤을 할 수도 있고 해서 거의 이천 가지 정도의 조합이 가능합니다. 아쉬운 점은 headband의 이 컬러는 교체가 안 되거든요. 그래서 headband 컬러는 심혈을 기울여서 골라야 하는데 보시면 세라믹 시나바 컬러 외에는 대부분 별로 안 튀는 색이에요. 그래서 headband는 무난하게 쿠션과 컵을 좀 튀게 가면 어떨까 싶습니다. 컵과 쿠션은 추가 구매가 가능해서 일단 headband만 잘 고릅시다. 이게 색 조합이 쉽지가 않잖아요. 그런데 이게 사이트에서 색 조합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색 조합을 하고 삼백육십 도로 돌려볼 수 있는데 제가 찾은 최고의 색 조합은 이겁니다. 티타늄과 핑크. 예쁘지 않습니까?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캡의 소재인데요. 다이슨이 잘 쓰는 유광금속이 있고 무광금속인 티타늄, 그리고 세라믹 컬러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주 퓨처리즘적인 느낌과 모던한 느낌을 섞어서 쓸 수 있겠죠. 보통 헤드폰은 블랙 혹은 베이지 계열 많이 쓰시죠. 무난한데 초점이 맞춰져 있는 컬러들입니다. 그런데 무난함과 화려함을 오갈 수 있다? 매력적이죠. 성능 이야기 해볼게요. 노이즈 캔슬링 최고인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정밀하게 잘 작동합니다. 일단 마이크가 여덟 개예요. 에어팟 맥스와 비슷한 수죠. 소음은 초당 삼십팔만 사천 번 스캔합니다. 미쳤죠? 이래서 노캔 자체를 최고 레벨로 해준다 이런 느낌보다는 이게 소음인지 아닌지 골라서 canceling 해주는 정밀도가 많이 뛰어나다는 느낌입니다. 저희 집이 바람이 많이 불고 공사도 많이 있는 편인데 노래를 끈 상태에서 들어도 공사 소리는 거의 안 들리고요. 바람 소리도 상당히 약하게 들렸습니다. 그런데 이게 약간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꼭 길에 다닐 때는 주변은 허용으로 사용하시고요. 재밌는 게 마이 다이슨 앱에 가시면 이 소음 레벨이 얼마나 취소가 되고 있는지 시각적으로 보여줍니다. 보면 제 주변 소음은 육십에서 칠십 데시벨 정도고요. 이걸 꾸준히 사십 데시벨 근처로 만들어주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음질은 사실 저는 상관없습니다. 간지가 먼저죠. 그렇지만 궁금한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세팅 자체는 무난합니다.
헤드폰 무게가 사백오십일 그램이거든요. 다른 제품 대비 두 배 정도 되죠. 그러니까 굉장히 헤비한 사운드가 날 것 같잖아요. 아닙니다. 해상력 위주, 그러니까 굉장히 섬세한 소리를 유쾌하게 풀어낸 소리가 나고요. 이퀄라이저는 Enhanced, Bass Boost, Neutral 세 가지 뿐인데 베이스 부스트를 해도 다른 제품보다 가벼운 소리가 납니다. 대신 소리는 꽤 섬세한 편인데요. 요즘 케이팝들 굉장히 섬세한 음악이 많잖아요. 케이팝에 잘 어울리고 힙합이나 이디엠 같은 음악에는 그냥 그렇고 재즈나 클래식이 잘 어울리는 그런 음향입니다. 전반적으로 심심해요. 여러분 모두 헤드폰에 대한 특별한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. 뭔가 귀가 트이는 듯한 그 느낌. 제 경우에는 뱅앤올룹슨 베오플레이 헤드폰, 보스 큐씨 울트라를 썼을 때 그랬습니다. 그런데 Ontrac에서는 그런 특별한 느낌은 없었습니다. 대신 공간감은 좀 괜찮았어요. 이게 내부를 보시면 지향성, 소리의 방향을 조절하기 위해서 출력부가 십삼 도 정도 꺾여 있거든요. 그래서 소리의 공간감은 꽤 생깁니다. 그런데 그것도 에어팟 맥스보다는 못했고요. 괜찮은데 무난하고 심심하고 그렇습니다. 제품 편의성은 뭐 괜찮습니다. 아주 무겁지만 무게 분배를 잘했어요. 여기만 압력이 가는 게 아니라 이쪽에도 압력이 가게 만들었고요. 배터리가 측면에 들어있어서 무게보다는 덜 무겁게 느껴집니다. 그래서 편하냐고요? 아니요. 아픕니다. 다른 제품보다 아프긴 아픈데 두 배로 아프진 않아요. 배터리는 정말 길어요. 최대 오십오 시간이라고 하는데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충전하면 되는 느낌입니다. 충전 언제 한지 기억도 안 나요. 대신 비쌉니다. 당연히 비싸죠. 에어팟 맥스보다 조금 싼 육십구만 구천 원. 자, 그럼 이 제품을 살 것이냐 말 것이냐. 저 같은 옆광대형 여러분 사세요. 여러분에게 유일하게 어울리는 헤드폰이 될 겁니다. 음질에 민감한 여러분 사지 마세요. 듣고 있으면 졸립니다. 패션에 미친 여러분 사세요. 패션에 맞춰서 컬러를 바꿀 수 있다? 대안 없죠? 이거예요. 자, 다음 시간에도 간지 최고인 제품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그때까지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